이제 feature engineering 얘기를 먼저 쓰고 싶었는데 사실은 이게 좀 걸리는 게 뭐였냐면 feature engineering이라는 건 feature를 만들어내는 방식 그리고 추출하는 방식인데, 근데 사실 우리가 그냥 통용적으로 데이터를 클리닝하고 다루는 전처리라는 이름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 전처리라는 이름 아래 feature engineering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루는 그런 기술인데, 사실 그 안에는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클리닝 하는 거랑 이런 것들을 좀 내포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얘기할 때도. 그래서 일단 preprocessing과 더불어서 일단 전체적인 feature engineering 자체를 얘기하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서 preprocessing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내용을 합니다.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전처리에 대한 내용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전처리한 내용은 있을 법한 그런 오류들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좀 더 깨끗하게 만들어서 알고리즘을 잘 적용하기 위한 하나의 전 과정이죠. 그것들 중에서는 missing value라고 하는 결측치, 그러니까 비어있는 거예요. 그냥 왜 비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없어요, 값이. 그런 것들을 아까 처음에 missingno plot에서 보여드렸죠. 그런 것들을 찾고, 근데 그것들이 실제로 없어진 이유를 그거를 이제 <clears throat> 그냥 단순 오류로 없어진 건지 아니면 실제 그게 진짜 없는 값인 건지 아니면 물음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값인 건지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이 데이터에서 나와 있는 특성인데 null value는 없지만 물음표 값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과연 없애야 될 값인가 아닌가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것들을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outlier라고 하는 게 이제 이상치인데, 이상치란 말은 되게 애매하죠. 왜냐면 요새는 anomaly detection이라고 이제 이상치 탐지하는 뭐 그런 것도 알고리즘도 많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outlier는 분포상에 뭔가 엄청 값이 엇나가 있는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단순히 엄청 복잡한 anomaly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아까 말하던 이제 로스의 99,999가 gain이 그게 정말 옳은 답이고 그게 실제로 도움이 될까, 그걸 그대로 쓰는 게 맞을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이제 알아보는 과정이지 실제로 꼭 변환해야 되냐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데이터를 다 보고 판단해서 내가 어떤 모델을 쓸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utlier까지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그런 것들을 데이터의 부분에 뛰어난 뾰족한 부분을 어느 정도 보완한 다음에 이제 이게 있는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Dependent, independent value를 고른다. 이게 왜 그러냐면 현업에 말해서 생각해서 하는 겁니다. 캐글은 target variable이 정해져 있어요.
내가 이 주제 오버뷰에다 항상 얘기하는 건데 그 뭐지? 그 타겟이 무엇이고 독립변수가 그 들어가야 되는 feature가 무엇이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타겟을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정의를 하지만 현업에서 그런 게 있어요. 상사가 시키는 일을 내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feature가 어디 있는지는 너가 알아서 찾아봐, 로그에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을 독립변수로 우리가 그걸 측정을 하고 타겟을 뭘로 잡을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죠. 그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잡아서 Y를 Y대로 빼고 X는 X대로 다 모아놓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해야겠죠. 그거를 잡는 과정이 필요한데 캐글에서는 사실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train에서 이게 답이라고 해놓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사실 생략이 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원래 기존적인 과정에서는 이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ain test를 나눈다. 자, 이게 왜 이제 들어가냐면 캐글은 이미 결과 파일에 테스트가 있어요. 저기 채점 파일에 테스트가 있죠. 하지만 현업에서는 테스트를 나눠야겠죠. 없으니까. 예, 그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scaling입니다. Scaling은 이제 분포가 예를 들어 다른 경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아까 말씀 보여드렸던 나이와 그다음 house per weeks가 분포가 비슷할 수 있지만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FNL weight가 100만까지 있는데 그게 만약에 차이가 다른 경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그 분포가 0부터 60까지 있는 경우의 데이터와 0부터 100만까지의 데이터가 과연 같이 맞붙었을 때 걔네들이 엄청 그 효용성이 독립적일까? 다를 수도 있을까? 그런 걸 생각해 보는 거죠. Scaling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처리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해볼 거고요. 그래서 알고리즘이 interpret를 쉽게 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feature의 데이터를 좀 만지는 작업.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측치는 missing value라고 하고 null, null 값이라고 하죠. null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 쓰이고 이 지금 그 NA values는 뭐냐면 그 read CSV의 NA values에 대한 파라미터를 어떻게 처리하는 데에 대한 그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예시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null 값이라고 생각할 거다라고 이제 read CSV에 이제 나와 있는 건데 되게 뭐가 이상한 게 많죠. 저도 이게 처음 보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NA 없는 null 값, 이제 null, 그 다음에 빈 거, NaN 뭐 이런 거 되게 많죠. 이런 것들을 지금 내가 읽었을 때 이 값이면 null 값이라고 하고 information에 null value를 counting 하겠다 뜻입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information이라는 함수에 null value 체크를 하잖아요. 그때 타입 때 이런 값이 있으면 그거 null 값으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null 체크를 하는 건데 근데 null 이런 게 없는 게 이제 물음표라는 값이 있었고 그런 부분도 어떻게 할지 좀 알아볼 거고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값을 이제 어떻게 할지 좀 볼 텐데 지금 또 이제 나왔네요. 물음표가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할 것인가, 물음표가 이제 정말 삭제를 해야 될 값인가 아닌가, 그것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되게 이 feature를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러니까 work class라는 것도 물음표 work class는 무직인 건가 아니면 기입을 하지 않은 건가 none인 건가, 근데 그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그게 과연 정말 어떤 분포나 비슷한 걸 가지거나 이러면 대치를 해볼 수도 있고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정말 물음표가 아까처럼 엄청 빈 feature도 있어요. 그런 건 아예 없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되게 다양한 여러 가지 루트가 있습니다. 의미 자체가 물음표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게 그러니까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다뤄야 될까? Occupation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냥 여기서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work class랑 occupation이랑 업종과 직책의 약간 이런 차이가 물음표가 두 개가 있는 거는 아마 얘네 상관관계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것들을 판단하는 기준은 data driven 형식, data driven 그냥 보고 아, 이래도 될 것 같다, 아니래도 될 것 같다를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데이터의 생성이 우리로부터 나온 게 아니라서 다시 사오기 힘드는 그런 경향이 그게 있어가지고 섣부른 판단이 조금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상상은 해볼 수 있잖아요. 이거랑 이거랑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걸로 가지고 이제 또 확인하고 Engineering 작업을 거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Native country의 물음표는 마피아인가요? 뭘까요? 뭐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몇 개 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오히려 그냥 이런 부분에 대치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개별적인 걸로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는데 일단은 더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측치는 삭제를 해버리거나 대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삭제는 말씀드린 대로 이게 더 이상 못 쓸 것 같다는 판단에 그냥 row를 지워버리거나 너무 feature가 없으면 삭제를 그냥 feature 자체를 삭제를 해버리는. 그러니까 이게 feature로서 의미가 없는 거죠. 내가 Y라는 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X라는 feature를 써야 되는데 그게 값이 없는 경우가 진짜 대부분이면 아, 그냥 안 쓰는 게 낫겠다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렇게 삭제를 할 수 있고 데이터가 한 100만 개인데 한 개 정도가 null이면 그거 row는 사실 지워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그 row를 지워버리고 나머지 99만 9,900개로 그냥 해버려도 괜찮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판단해서 deletion을 할지 아니면 다른 걸 넣어버릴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대치는 얘를 비었을 때 이제 그것들이 그냥 이 데이터가 분포를 따른다고 하면은 평균에 비슷할 것이다라고 가정하고 평균을 집어넣는 방법 혹은 다른 걸 집어넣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reasonable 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만약에 정말 이게 맞는 것이냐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사실은 평균이 과연 맞을까 아니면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결측치를 다뤄야 되는 문제에서는 그냥 이렇게 이런 데이터들은 그냥 평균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결측치가 정말 중요한 경우에는 결측치를 Y로 두고 X로 feature를 잡아서 학습을 한 다음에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작업을 먼저 해서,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 결측치에 비어있는 값이 뭘까를 다른 걸로 train으로 주고 테스트로 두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측을 진행해서 결측치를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이제 다음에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결측치가 다른 X라는 피처에 의해서 어느 정도 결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 그렇게 판단이 되면 그렇게 그 결측치가 그리고 또 되게 critical하다. 그런 경우는 그런 예측하는 작업을 해볼 수도 있고 그렇게 한 다음에 더 이제 진행해 볼 수 있는데 사실은 real world 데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에 대한 overfitting에 대한 얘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거에 그게 이제 내가 학습을 통해서 그거에 따른 비슷한 분포를 넣어버리는 거라서 어느 정도 데이터의 variance를 이렇게 막 다양하게 만들 수 못할 수도 있죠. 근데 무조건 사실 뭐 어떤 거든 간에 데이터가 많으면 다 괜찮아요. 근데 데이터가 많으면 뭔 짓을 해도 다 괜찮아요. 근데 보통 그런 경우가 잘 없어요. 잘 쌓아놓은, 그래서 사실 회사 같은 거, 이건 제 바람인데 회사 같은 거 선택할 때 데이터를 얼마나 잘 쌓아두는지 그것도 봐야 돼요. 그래야지만 일하는데도 내가 더 고생 안 하고 이제 할 수 있는, 예. 대치를 하거나, 대치도 이제 outlier 같은 게 있을 때 아까 말씀드리겠지만 엄청 높은 값이면 이걸 그냥 다른 max 값으로 다른 평균 통계치로 그냥 넣어버려도 될까? 항상 계속 제가 얘기하는 게 된다 안 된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될까 안 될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판단하고 그게 어느 정도 그게 맞는지를 체크하는 게 그게 필요한 과정입니다. 결측치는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이상치, outlier라고 하는 부분은 역시나 분포를 벗어나는 경우는 그래도 이게 정말 그렇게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가정을 하고 걔네들을 어떻게 다룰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box plot에 그나마 허용할 수 있는 분포 범위라고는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이거에 벗어나는 분포에 그냥 완전히 떨어져 있는 outlier인 거고 그것들을 확인해서 얘네들 없앨지 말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어떻게 할지. 자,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론 결측치랑 마찬가지로 삭제를 하거나 뭐 또 다른 부분으로 대치를, 그러니까 극단에 있는 거니까 예를 들어 좀 다른 걸로 하거나 하는데 뭐 이런 변화도 있어요. Log transformation이라고 엄청 큰 이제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들을 좀 그 weight 숫자를 좀 작게 주기 위해서 로그를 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엄청 99,900짜리도 로그를 취하면 뭐 10의 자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물론 이게 좀 잘 보이긴 하겠지만 transformation 자체가 그래도 이렇게 단조 증가 함수기 때문에 변화는 되겠지만 그게 또 어떤 좀 이제 그런 그 이제 예를 들면은 outlier가 엄청 튀는 걸 그냥 바로 그렇게 해버리는 거니까 그게 이제 특정 클래스에서 좀 다를 수도 있겠죠. outlier를 되게 그게 엄청 크게 작용되는 그런 task인 경우에는 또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결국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이런 변환 방법이 있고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 exponential을 linear처럼 만들 수 있다, 그 정도예요. 그렇게 할 수 있다 정도입니다. 그게 이제 변환 방식이고요. 무조건 삭제해야 되나? 되게 이런 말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것들이 하나의 분포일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데이터가 충분하면 괜찮다는 말을 왜 하고 있냐면 지금 meaningful하는 이 데이터들이 여기에 데이터가 우리가 지금 아직 관측하지 못한 데이터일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끌지 이렇게 끌지 모르는 거죠. 데이터가 충분히 많았다는 가정하에 분포를 어느 정도 했다고 하면은 얘네들이 있을 때 outlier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근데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만약에 다음 들어올 인구 분포가 여기 찍히고 여기 찍히면 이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좀 딜레마예요, 엄청. 우리가 표준, 그러니까 지금 되게 전체 표준 집단을 가지고 우리가 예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outlier 같은 경우를 그냥 transformation 해가지고 쓰는 경우가 많은데 무조건적인 삭제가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경우에 따라서 sensing 데이터 같은 경우는 최대값이 많이 찍히는 되게 버그성 뭐 되게 그 숫자가 되게 이상한 값이 많이 찍히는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중간에 계산하는 과정이 float 연산에 나누고 더해서 루트 씌우고 제곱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은 어떤 숫자가 갑자기 그 sensing 데이터가 잘못 들어오면 그게 팍 튀어버려요. 해보신 분은 뭐 아두이노 같은 걸로 sensing 데이터 수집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뭐 이상한 데이터가 팍팍 들어오고 해요. 그런 것들은 조금 고려해서 그런 동시다발적인 게 생기면 그런 건 제거해 볼 수 있겠죠. 약간 도메인 날리지 지식을 좀 활용해서 그런 것들은 괜찮지만 정말 무조건적으로 지우는 게 좋냐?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때는 그냥 이제 scaler를 적용해서 이걸 좀 낮춰가지고 그냥 아예 그걸 값으로 그냥 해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그게 이거는 뭐가 좋고 나쁜지는 뭐든 다 얘기하는데 실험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를 요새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보통 질문을 해서 뭐 Stack Overflow 이런 거 하면은 보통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냐, 지우는 이거 나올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으니까 잘 이렇게 보고 해야 된다. 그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사용자가 도메인 날리지 지식을 조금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거 이렇게 다 얘기하고 나서 지금 되게 지금 무겁잖아요. 엄청 아, 이거 다 외워서 해야 돼? 뭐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지만 나중에 가서는 좀 더 이제 좀 편안하게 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를 결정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게 이제 다른 데이터에서는 그게 정답이 없으니까 그래서 feature를 설정하고 어떤 걸 할지 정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정규 과정에서 스케일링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자, <clears throat> 지금 거기서 FNL weight랑 age랑 제가 그걸 줬는데 되게 차이가 그 분포가 엄청 다르죠. 왼쪽은 바닐라 데이터고요. 오른쪽은 통계치입니다. 통계치랑 거 describe로 정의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mean 값이 얼마냐? 19만이네. 19만이네요. 19만이고 standard deviation 뭐 볼 것도 없고요. 뭐 제일 작은 게 13,000부터 제일 큰 게 140만이에요. 이런 variance를 가지고 있는 친구랑 age라고 해서 이제 13살부터 90까지 있는 variance를 가진 이 그 분산을 가진 데이터가 과연 내가 쓰는 모델에 똑같은 영향력을 가질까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scaler를 쓴다는 말은 그거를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모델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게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동등한 영향을 가질지 사실 그런 것까지 전체 전부 다 확인하기 위해서는 모델의 설명을 잘 읽어보고 그 사실 그 계산되는 과정을 봐야 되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부분을 얘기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보통 뭐 우리가 linear regression 같은 걸 얘기해 봅시다. Linear regression 같은 경우는 y ax 플러스 b가 좀 더 multi로 되게 되면 여러 가지 feature를 가지고 y를 할 수 있잖아요. 각각의 weight가 feature에 곱해지고 bias가 들어가서 결국 그게 y를 펼쳐내는 하나의 feature 위에서 줄 하나 긋는, 진짜 많이 쓰죠, 현업에서도. 근데 그 과정에서 이게 지금 100만 달이 있는 이 데이터가 그 다음에 age랑 있는 이 가격들이 그 가중치의 비중이 같을까? 그리고 그걸 학습했을 때 오차를 적용해서 MSE를 적용했을 때 그 오차의 차이가 얼마나 있을까? 그 오차는 여기서 FNL weight에서 오차는 엄청나게 많이 벌어지겠죠. 그 오차에 대해서는. 근데 age는 그렇게 많이 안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영향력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어떻게 맞출까? 이 부분을 좀 더 scaling을 해서 그 분포를 가지되 좀 그 간격을 줄이고 싶어 하는 게 scaling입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Min-max scaler랑 standard scaler. 순서대로 정규와 표준화라고 하고요. Normalization에 대한 중요한 건 옆에 지금 분포 표시가 있죠. 적용했을 때 이렇게 변합니다. Min-max scaler의 특징, mean 최소값이 0, 최대값이 1이 돼요. 무조건 이 범위 안에서 놀아요. 정규화의 기준은. Standard scaler 표준화에 대한 기준은 평균과 그 여기 standard 그 뭐야 표준 편차가 1, 정규 분포를 가지는 이런 그래프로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가 사실은 저도 좀 알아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min-max는 음수가 없죠. 0부터 1까지에 대한 feature를 가지고 하는데 근데 그 안에서 이제 0부터 1 사이에 대한 범위를 가져야 되는 feature로 만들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min-max를 써야 되고 그리고 이게 outlier가 딱 최대값에 딱 정해져 있는 경우는 얘가 문제가 뭐냐면 1, 저 멀리 있는 1을 max로 잡고 나머지를 이렇게 쭉 이렇게 압축해 버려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mix가 1이고 나머지를 그 비율에 따라서 얘네들을 해야 되는데 0부터 1 사이 그 최대 최소를 이렇게 봤을 때 데이터가 여기 모여있고 outlier 딱 하나 있는데 이걸 압축해서 이렇게 넣어버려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뭐라 하죠? 뭉개지겠죠, 데이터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단점이나 그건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부분의 특징이 나타난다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outlier가 있을 때 되게 그런 부분을 결정하는 것에 민감합니다. outlier를 잘 그냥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standard scaler는 그거 그대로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outlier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큰 숫자로 나와버려요. 그냥 여기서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12라는 숫자로 되죠. 네, 이런 숫자로 나와버려요. 여기는 1로 나오겠지만 그러면 이 12만큼에 있던 것들이 이렇게 막 밀렸다는 느낌이 들겠죠. min-max scaler에서는. Standard scaler 같은 경우는 이 10이라는 숫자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 형태를 따르지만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정규성을 좀 따른다고 해야 될까? 정확하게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데 이 scaling을 어떤 경우에 사용해야 되고 어떤 부분에서 사용해야 되냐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둘 다 해봐야 된다고 해요. 이게 사실은 어떤 특징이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걸 가지고 대래 여러 가지 이제 regression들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실험을 해봤을 때 더 좋은 경우가 있고 더 나쁜 경우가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는 되게 무슨 말이냐면 둘 다 다 해보고 좋은 거를 선택하는 게 맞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한 찾아본 시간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특징을 가진다 정도 말고 outlier에 어느 정도 그런 게 있다는 특징 말고는 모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은 사실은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결국에는 어떤 모델에서 제일 좋은 건 어떤 모델에서 이런 스케일을 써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PCA 같은 경우는 standard scaler를 하라고 해요. 그런 경우에서는 쓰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거는 경험에서 좀 나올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런 scaling은 그렇게 적용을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네, 이 얘기를 조금 하고 싶었습니다. 데이터 leakage라는 건데 누수. 데이터가 샌다. 뭐 데이터가 어떻게 새냐는 거 정확하게 모르겠죠. 뭐 보안에 뚫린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scaler를 적용할 때 이 얘기가 반드시 나오게 돼요. Scaler를 얘기할 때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우리 데이터들은 train 훈련 데이터가 있고 테스트 데이터가 두 개가 나눠져 있죠. 네, 그런데 train 테스트에 어느 정도 이거를 만들게 된 계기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Scaler를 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train의 분포는 train을 가지고 이제 그 min-max scaling을 통계치를 가지고 값을 적용을 하는데 테스트에서는 테스트의 통계치를 쓰지 않아요.
그런 경우를 보셨을 거죠. 아, 뭐 해보셨으면 해보신 분은 보셨을 텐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테스트는요. 테스트는 미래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 그러니까 미래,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꿈속에서 로또를 보듯이 아직 일어나지 않을 그냥 그런 일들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에 계속 변할 수 있고 그 분포는 그게 항상 일정할 수 있다고 가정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하게 되면 테스트를 계속 우리가 지금 보여진 예측한 그 시점까지만 내가 분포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뒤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분포를 쓰는 것 자체가 leakage예요. 그걸 쓰는 것 자체가 leakage고 그렇게 쓰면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훈련이라고 생각한 거, 그러니까 이 지금 훈련 방식의 이런 것, 훈련 방식이 training set을 가지고 테스트를 예측한다잖아요. 그런데 training set의 분포라고 테스트가 그가 동일할 것이라고 가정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테스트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그 통계치 분포치는 사실 overfitting이 일어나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스트에 대한 정보를 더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간혹 캐글을 하시다 보면은 그 pseudo labeling이라고 하는 거든요. 여러 가지들이 조금 있는데 테스트의 정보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점수를 올리게 하려는 목적이 가진 거고요. 근데 이제 그게 좋냐 나쁘냐는 캐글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걸까지 다 판단을 해요. 이게 overfitting이 있을까 없을까 하면서 그런 점수를 각오를 하고 스코어를 올리려고 하는데, 근데 그걸 너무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너무 그쪽 train에 overfitting, fitting이 되면은 테스트에 그거 일반화가 안 돼서 이렇게 막 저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제 final 데이터에서는 이제 private 데이터로 보통 스코어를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계산하는 거예요. 이게 overfitting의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 일반화가 잘 됐을까, 아니면 이런 걸 보면서 그래가지고 그런 테스트 정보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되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결국엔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아, 저렇게 하는 게 점수가 올라가는데 저게 맞는 건가, 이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지 영향력을 다 봐야 되는 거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prediction한 모멘트부터 그렇게 한 건 아니고 train의 분포를 가지고 그 통계치, 표준 편차, 평균을 테스트에 적용합니다. 그게 기본적인 scaler 적용 방식이에요. 그래서 scaler 보여드리겠지만 fit 함수, fit transform 함수, transform 함수 세 개가 따로 있어요. 처음에 보면은 이게 왜 굳이 세 개로 다 나눴지? 생각이 들 수 있는데 fit은 train에다만 하고 transform은 테스트에다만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train의 그 통계치, 통계량에 대한 정보를 transform으로 테스트 데이터에 적용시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테스트는 정말 테스트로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걸 사용하진 않아요. 그 통계치를 모두 다 사용하지 않고 train으로만 모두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leakage라는 걸 얘기를 했고 scaler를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네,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